저는 몰라요.
그래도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잘하는 사람이 해야 돼.
오더도 안 하는데요, 뭐.
형은 굳이 루시우가 오더해야 된다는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 오, 오더는 그냥 중심 잘 잡아주는 사람이 하면 그게 최고야 그냥.
뭔가 메인 힐러가 재미가 없어요.
근데, 근데 문제 뭐가 재밌어?
네?
딜러가 재밌어?
뭐, 부캐할 때는 그냥 딜러가 재밌죠.
거점을 공격하세요.
메인 힐러는 뭐, 그냥 인식이 안 좋아서 오더로 먹고 사는 그런, 그런가?
잘 안 날라. 아이고 우리 트레이드. 어 나이스. 잘 실수했네. 하루 하루는 진짜 나랑 똑같은데 저거? 저랑?
네, 저 노네임이었던 사람.
운명, 나를 거점으로 이끌었어.
쟤네 좋아? 뭐예요? 자리야?
이거 웬 자리하냐?
라인 자리야?
라인 자리하는 아닌데? 라인 디바도 아니고. 라인 디바면 그나마 모를까. 라인 자리하는 아닌데?
그냥 삼탱 하고 싶어서, 아니, 아니.
먹히면 우리한테 먹히는 조합이야 저거.
라인, 라인 메타 하고 싶어서.
저 윈디를 어떻게 막을 거야 저거 저 조합. 우리가 리바이벌 때 이렇게 했다고.
근데 저희는 잘 먹혔잖아요.
졌잖아. 그냥 개, 개 깨졌잖아. 탱크 라인, 라인 해가지고 깨졌잖아.
고요를
라인에서 막다가 정, 쟁탈에서만
죽이 되는 밥이 되는 윈디 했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 말라.
근데 우리 초월 왜 쓴 거야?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잘못 눌렀지 않을까요?
우리 윈서 궁 있냐? 어, 승산이가 한번 비비겠다. 승산이가 비비겠다. 아, 야야야, 궁 쓰지. 아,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아, 승산이 궁 쓰지. 칠십 퍼센트까지 비비는 건데.
오더 나오지 않았을까요? 쓰지 말라고.
근데 민영이 쟤네 뭐 게임 못한다면서 또 게임하네?
요즘은, 지금은 된다며요.
운명, 나를 거점으로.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야, 진동아, 너 너무 많이 갔다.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아이씨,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여기 잘렸어.
방벽이 파괴됐네.
라인한테 초월 준다고? 어? 통했네? 나이스!
와.
이거 제대로 통했다. 이건 제대로 통했다.
고요를 체험하시오.
아, 초월, 초월 안 써도 되는데. 초월 안 써도 차라리 그냥 딜 넣어주는 게 더 좋았는데.
모두 거점으로 가십시오.
모두 발사!
가까이 오시겠다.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과연 자리야, 과연 누가 일 것인가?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적 발견. 자,
우리가 우리가 더 빠르. 일단 진입은 우리가 더 빠르다. 아이고, 깨었네.
제대로 놀아보자.
아니.
얘네가 어디 팀이지?
점수 영 대 일.
아, 그냥 하지.
뭐야?